영화라는 산봉우리를 정복하기 위해 오늘도 입등반을 시작합니다. 토크가 산으로 가는 예측 불허 영화 토크쇼 시네마운틴 시즌2.
인물열전!
반갑습니다. 저는 시네마운틴의 셰파 송은이고요.
충무로의 송은이 장항준입니다.
<laughs> 아, 나 안 그래도 기분 좀 그런 게 점점 닮아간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제가 무슨 사진 올리면 언니 장항준 감독님 점점 닮아가요라는 얘기가 열에 한 두세 은 있어요, 요즘.
네. 아, 그래요?
네.
아, 기분 좋으시겠어요? 네.
항준이 감독님이 이제 심마에서 이렇게 본인 얘기를 참 많이 하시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심마 팬분들이 거의 궁금한 게 이렇게 많은 모양이에요.
네. 아, 그래요?
네. 빠른 답변 좀 부탁드립니다.
네.
자, 어린이같이 귀엽고 천진한 항준이는 크리스마스 계획이 있는지, 또 크리스마스에 볼만한 영화도 한 편 추천해주세요. 라고 이게 질문 두 가지예요.
아, 저는 크리스마스 싫어요.
싫어요. 왜요?
다들 즐거워야 된다는 게 싫어. 크리스마스 때 괜히 집에서 혼자 테레비 보고 있으면 나 혼자 뒤처진 것 같고, 내가 뭔가 뭐 즐길 걸 못 즐기는 것 같고. 네.
근데 크리스마스 추천 영화는 또 감독님으로서 또 해줄 수 있잖아요.
싫어.
아, 왜 그것도 싫어?
아니, 인터넷에 쳐봐요.
다 싫어? 아니, 근데 그런 거 말고.
그런 거 말고. <laughs> 그 전에도 제가 한번 얘기했는데 혐오스러운 마츠코의 일생.
아, 그 얘기 했었다.
예.
맞아, 맞아.
저는 크리스마스라서 꼭 성탄절의 배경이거나 이런 거 싫어. 참혹스럽고 막 저기 하기도 한데 마지막에 주는 뭔가 한 방에 있는 그거가 크리스마스 때 보면 딱 좋은 영화가 아닐까. 최근에 본 영화 중에서는.
본 영화 중에서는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의 게스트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묵직하면서 쫄깃하고 통쾌한 연출로 범죄도시 신드롬을 시작한 분입니다. 강윤성 감독님 모십니다. 어서 오세요. 아, 우리 <laughs> 이미 뭐 시네마운틴을 예전부터 들으셨던 팬분들에게는 너무나 익숙한 그 이름입니다.
네. 네.
항준이 토크의 지분을 25% 정도는 차지하고 계신 자, 강윤성 감독님 직접 우리 또 인사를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영화감독 강윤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네.
이번에 강윤성 감독님의 새 작품이 공개가 됐어요. 드디어. 올겨울 최고의 화제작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시리즈 카지노죠.
네네.
네.
아, 일단 캐스팅을 좀 소개를 해주신다면
카지노는 최민식 선배님, 손석구 배우, 이동희 배우, 그리고 허성태, 김주령,
이규형.
이규형 배우도 나오시고, 예.
이규형,
네.
또 이혜영 선배님도,
이혜영 선배님도 나오고 김홍파
아, 이혜영 선배님 나와요?
예.
선배님 나오시고.
예.
오.
그럼 말 나온 김에 대략적으로 너무 스포가 안 되는 선에서 어떤 내용이에요?
음.
필리핀에서 카지노를 운영하고 있는 주인공이 이제 최민식 선배님이시고, 카지노란 랜턴에 몰려드는 불나방들의 이야기다.
아, 약간 이게 장항준 냄새가 좀 나는데요?
<laughs> 아주 애쓰셨네요.
<laughs>
예. 이게 16부작이잖아요. 이거는 연출이 강윤성 감독이지만 각본도 강윤성 감독, 극본도. 이런 경우는 전형적으로 돈독이 오른 경우죠. 두 개 다 먹겠다는 거야. 예.
진짜로 본인이 쓴 각본이 연출하기가 편하세요?
아, 훨씬 편하고요.
네.
현장에서 배우들이랑 같이 이렇게 어떤 장면 연출할 때 원래 대본이랑 틀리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쵸, 그쵸.
그렇죠.
여기서는 사실 제가 작가니까 바로 동의만 얻으면 바로 진행 바꿀 수 있고.
현장에서. 시나리오보다 현장에서 좋은 게 더 나오면 그걸 해야 되는 건
아, 그럼요. 예, 그건
그렇죠.
맞으니까.
맞아요.
그거는 이야기를 만든 사람은 확고하게 알고 있어. 그 사람은.
맞아요.
그치.
예.
지장이 있는지 없는지
네.
네네네.
판단할 수 있죠, 현장에서. 영화의 꿈을 키워왔으나 어쩌다가 감독 데뷔를 뒤늦게 하셨는지, 17년의 세월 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출발해 보도록 하죠. 17년이라는 시간 동안 버티려면 그래도 경제적으로 뭔가 좀 뒷받침이 됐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그러니까 제가 33살에 결혼을 했는데 결혼하고 난 다음에 7개월 동안 100원짜리 하나도 못 벌었어요. 100원 한 푼도 못 벌었어요. 그때 이제 더 이상은 이제 집사람이 못 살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장사를 시작을 한 거죠.
네. 아, 장사를요?
예. 그때 구두가게를 삼청동에다 오픈을 했는데
네.
네.
그게 열자마자 너무 잘 되는 거예요.
아,
어, 그래?
예.
구두가게가?
의외로 거기서 인생이
네.
<laughs>
풀리네.
첫 달에 저희가 순이익을 한 1,600만 원 정도 벌었어요.
1600이요?
네.
<gasps> 와. 1년 연봉을 벌었네.
2008년도에?
2008, 예.
네.
그러니까 너무 허무한 거예요.
네.
한 달에 이렇게 돈을 많이 번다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1년 지나고 잘 되니까 이제 집주인이 나가라고 그러더라고.
네. 그치.
그래서, 예, 예.
거기가 유독 또 그래. 삼청동이 좀.
그래가지고 저희는 막 이게 뭐 싸우고 이럴 만한 성격이 안 돼가지고 그래 알겠다 나가라고 했는데 집사람이 광화문을 이렇게 딱 지나가다가 여기야!
그랬었어. 네.
하면서 <laughs> 딱 가르친데 거기가 이 조그만 7.5평짜리 가게가 있었어요. 거기다 옷가게를 했어요. 여자 옷가게를.
네.
근데 그게 또 열자마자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영화 말고 장사를 해보시는 게 어때요?
길이 정해져 있는데 너무 돌아가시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응?
장사로 가셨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강윤성 감독이 추천하는 인생 영화는 무엇일지, 어떤 영화입니까?
응.
한국에서는 1996년에 개봉한 저수지의 개들입니다.
야, 저수지들.
아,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이 이름을 알린 첫 작품이에요.
네. 자, 네.
감독님은 우리 강윤성 감독님, 아니 여기서 헷갈리니까 강윤성 감독님은 감독님이라고 부르고 장항준 감독님은 촉새라고 부를게요.
응. 네.
편의상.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네네네.
알겠어요. 부산 영화제 같은 데 가서 술집에서 누가 감독님! 그러면 한 20명이 들어봐요.
그렇지? 이렇게 되거든요. 감독님은 어디서 보셨어요, 영화를?
제가 94년도에 군대 제대하고 잠깐 미국에 갔었거든요. 그때 봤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미국에서요?
미국에서 봤어요?
네, 네.
미국장에서?
저한테는 되게 놀라운 작품이었던 게 이 영화를 보고 난 다음에 세상에 이런 식의 스토리텔링이 있단 말이야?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예, 예. 이 영화를 보면 자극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게 기존의 헐리우드 영화랑은 너무 다른 완전히 새로운 이야기였어요. 영화를 전문적으로 학교에서 차곡차곡 배운 사람은 이런 영화 못 만든다.
맞아, 맞아.
그래서 알고 보면 쿠엔틴 타란티노가 영화를 정식으로 배운 적이 없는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의 작품을 보면 다른 작품들도 그렇고 뭔가 기존의 정통 문법을 따르고 있잖아요.
자, 미스터 블론드가 자기 차 트렁크에서 경찰을 잡아서 데려오는데 인질 이 역할을 맡았던 배우가 촬영 전부터 자기를 좀 트렁크에 태워달라 그랬었대요. 이게 약간 몰입을 해야 된다고.
갇힌 기분을 내기 위해서.
네네네. 그래서 이제 라디오를 켜고 아예 드라이브를 한 바퀴 돌았대요.
범죄도시나 뭐 지금 연출하시는 작품에서 카지노에서도 뭐 그런 것들이 있나요?
저희는 현장에서 만들어낸 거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고 제가 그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범죄도시 때도 뭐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혼자야, 뭐 싱글이야, 뭐 이런 것들도 현장에서 다 만들어진 거고 카지노는 뭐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하다 못해 막 뭐 스크립터가 더 이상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하고 <laughs> 볼펜을 내던질 정도로 <laughs> 현장에서 많은 것들이 막 만들어지니까.
아, 진짜?
그래서 사실 좋은 연기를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면은 대본대로 하면은 좋은 연기가 나올 수가 없어요. 한 사람의 머릿속에서 나온 그 캐릭터에 대한 말투는 정확한 말투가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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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대본대로만 하려면 연기같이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약간 어색하거나 또 문어체적일 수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살아있는 대사가 되는 게. 배우들도 너무 화려하지 않습니까?
네. 네. 하비 케이틀.
네. 하비 케이틀.
하비 케이틀.
아.
하비 케이틀. 아, 진짜 명배우죠, 이분.
네, 네.
그리고 스티븐 부세미. 이분이 진짜 개성파 배우죠.
살짝 나오죠.
이런 분을 보고 개성파 배우라 그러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팀 로스.
네네네. 팀 로스.
팀 로스 이분도 미국에서는 굉장히 인기 있는 배우예요.
근데 약간 맞아요, 맞아요. 자, 이 영화를 보면서 한국으로 캐스팅해 본다면
저는 스티브 부세미 역에는 이동희 배우를 <laughs>
<laughs> 아주 뭐 굉장히 신뢰하고 계시네요.
아니 요번에 저희 카지노랑 약간 좀 비슷한 이미지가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끝까지 카지노 홍보를 놓치지 않는 아, 이런
<laughs>
<laughs>
치밀함.
예.
네.
예.
하고 하비 케이틀 역은 이성민 배우님도 잘 맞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네.
아, 그러네요.
진짜. 예.
오. 그리고 또 혹시 또 오렌지 역할에는
오렌지 역할에는
오렌지가 제일 애매해.
이선균 씨 어때요?
이선균 씨는 억울한 역할이 잘 어울려요.
<laughs>
아, 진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아,
엄마 미안해.
아니, 실제로 이선균 씨 만나서 물어봤다면서요.
아, 아,
네.
야, 사람들이 네 성대모사 하는 거 어때?
너무 싫어요. <laughs>
<laughs> 근데 그걸 또 하고 있어.
아.